안녕하세요, 최충만 변호사입니다. 음주운전 5회차 적발로 집행유예 전력이 있었으나 어렵게 다시 집행유예 받은 사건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참고로 이 사건은 구속될 가능성이 매우 높았는데요. 제가 마음을 비우고 이것저것 다 하는 것이 아니라 특정 몇 가지만 집중하자는 계획을 가지고 좋은 결과를 얻어낸 사례입니다. 음주운전 5회 적발, 이건 뭐 변명의 여지가 없죠. 진지한 반성, 재범 방지, 말도 안 되는 소리입니다. 5회차까지 적발될 정도면요, 반성이나 탄원, 재범 방지 이런 것들은 의미가 없어요. 본인이 보여줬잖아요. 저는 걸려도 계속 음주운전하는 사람이라고. 음주운전을 반복하는 사람한테 내려야 할 처분은 구속밖에 없습니다. 실제로 한번 당해봐야 다음부터 또 재범 저지를 확률이 떨어질 거니까요. 그렇게 경찰 조사를 갔는데요. 담당 조사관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구속 피하려고 변호사 선임한 것 같은데 아마 이런 사건은 법원장님이 와도 안 될 거예요. 대신 영장 신청은 안 할게요. 변호사님 돈 받고 좋은 결과 있길 바라겠습니다. 그렇게 법원 재판을 갔습니다. 검사가 2년 6월 구형하더라고요. 재판장도 과거 전력을 보더니 이건 좀 많이 안 좋네요. 그러자 피고인이 고개를 푹. 근데 재판장이 피고인, 근데 생활상이 조금 특이하네요. 변호인, 이 사건과 피고인 신변에 무슨 문제가 있나요? 아, 네, 재판장님. 이 사건 적발경위에 특이 사유가 있고 또 피고인 가족에게도 큰 문제가 있습니다. 그 부분을 양형조사로 꼭 살펴봐 주시기 바랍니다. 알겠습니다. 양형조사로 내용 확인하고 판결 내리겠습니다. 그리고 선고일 피고인에게 전화가 왔습니다. 변호사님 고생 많으셨어요. 주변에 물어보니까 실형은 피할 수 없다고 하더라고요. 저 판결 받고 건강히 수감생활하고 돌아오겠습니다. 라고 말을 하더라고요. 그때 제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판결은 선고 직전까지 모르는 겁니다. 양형조사 열심히 받았는데 반전이 있을 수 있으니까 선고 꼭 잘 받고 연락 주시라 했습니다. 그래서 결과는요, 집행유예 3년 나왔습니다. 양형조사 결과 마지막 선처를 베풀 특수한 가정사가 인정된다는 거예요. 그때 피고인 펑펑 울고요. 정말 죄송하다면서 정말 감사하다면서 평생 차 없이 가족들 위해서 열심히 살겠다고 그렇게 말하고 집에 갔습니다. 자, 이렇게 예전에는 음주운전 재범도 선처를 해주는 사례가 종종 있었어요. 근데 2023년 4월 4일부터 윤창호법 이진아웃 처벌 조항이 새롭게 시행됐습니다. 그것도 아주 강력한 처벌 조항을 갖추고 말이죠. 이제는 정말 음주운전 재범 선처 기대도 할 수 없는 시대가 왔어요. 법으로 2회 이상은 실형 처벌에 준하여 강력 엄단하겠다고 써놨잖아요. 더 이상 과거 같은 선처를 받을 수 없는 시대가 왔으니까 이제는 절대로 음주운전해서는 안 되겠습니다.